물었어. 오케이. 자, 드디어 첫 배스가 나옵니다. 근데 사이즈가 딱 에이, 조금 실망스럽지만 일단은 <laughs> 자, 여러분 보이시죠? 자, minnow로 첫 배스가 나왔습니다. 뭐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조금 넘어갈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뭐 사이즈가 중요하겠습니까? 일단 잡았다는 게 중요하겠죠. <laughs> 일단 그래서 minnow로 배스가 한 마리 나왔다는 거. 세종씨 잡았어요? 이게 라인 걸린 것 같아. 세종씨 잠깐만, 나 금방 갈게. 아, 힘들어. 진짜 힘들다. 지금 함께 온 일행이 지금 카메라 안 보이는데 저쪽에서 잡았어요. 일단 가서 오도록 할게요. 왜? 어찌까 배스 윗입술이 없다 그러네요. 일단은 한번 봐볼게요. 어찌까 배스 이 보이시나요?
주행이가
아, 위에가 이게 좀 극혐인데 <laughs> 위에가 저렇게 생겼네. 아, 지금 사용한 채비는 minnow 같고요. 어, 일단 사이즈는 준수합니다. 아까 제가 잡은 거에 비하면 훨씬 준수한 배스가 나왔고 <laughs> 짠하네요.
너무 짠, 너무 짠합니다. 이거 아주.
네네네. 어, 선생님 잠깐만요. 네. 한번 높이 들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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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잠시만요. 지금 함께 온 형님이 멀리에서 배스를 잡았습니다. 잠시만요. 오, 오, 사이즈 좋아. 한 번 더 안 튀나? 오, 튀어 튀어 튀어. 오, 사이즈 좋아. 자, 기대해 보시게요. 멋진 배스 올라오는 거. 어우, 사이즈 좋아. 이거 오자 되겠는데? 오자 안 될라나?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오, 사이즈 좋아.
자, 사이즈 좋은 배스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거 웃잖아요, 진짜. 런커네, 런커. 자, 사이즈 좋은 배스 손맛 축하드립니다. 뭘로 하셨어요? 프리?
그 프리 리그고요.
아, 프리 리그로 해서 멋진 돼지 배스가 나왔어요. 돼지 배스. <laughs> 잠시만요. 지금 아, 함께 온 성혁군이 배스를 들고 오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보여줘. 와, minnow로. 지금 minnow로, 아, 이거 minnow 써야 되나? 하여튼 minnow로 해서 또 괜찮은 사이즈가 나왔습니다. 오케이, 왔어. 오, 사이즈 좋아. 오, 오. 메탈 바이브로 배스를 한 손 잡았습니다. 오, <laughs> 맞아. 자, 보이시죠? 아, 사이즈 좋습니다. 이거 메탈 바이브로 잡았고요. 어, 그냥 저속으로 slow retrieve 하는 도중에 이렇게 물고 나온, 자, 사이즈 튼실한 어, 배스가 나왔습니다. 어, 오 자는 안 될 것 같고요. 사 자 중반 정도 될 것 같네요. 근데 이거 보시면 옆에 몸통에 상처가 있어요. 뭐에 공격을 받았었는지 어, 좀 상처들이 많이 있네요. 일단은 뭐 상처가 있고 없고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배스가 나왔다는 거. 이야, 성혁군이 지금 성혁군이 저 멀리서 또 배스를 잡아갔습니다. 야, 이번엔 내 거로. 진짜 멋지네요. 멋져. 사이즈도 튼실하고 역시 만원피싱 스텝 할만해. <laughs> 네, 오늘 Kang배스 with 루다방 영상은 오늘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급격하게 날씨가 좀 흐려졌어요. 그리고 좀 비가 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되고 있고요. 제가 일단은 오늘 그 티탄하츠 칠십일 엠엘로 hard bait minnow하고 그 다음에 메탈 바이브 이걸로 해서 두 마리를 잡고, 그 다음에 솔직히 배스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도 다 이제 한 마리씩 손맛은 봤는데 아, 별로 그렇게 기대했던 것보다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움을 남긴 채 어, 이제 좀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안 좋아서 비가 올 것 같아서 동영상 촬영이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Kang배스 with 루다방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금 영철군이 배스를 잡았습니다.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가 굉장히 훌륭한 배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오, 오, 자, 아, 사이즈 진짜 훌륭하다. 빅배스다, 빅배스. 런커 내갔다. 자, 들어서 보여줘.
아. 자, 우리 비제이 이영철 군이 자, 사이즈 훌륭한 배스를 잡습니다. 옆에 상처가 많이 있긴 한데 일단 손맛 축하드립니다. 어, 부럽다. <laughs>
아, 사이즈가.